어젯밤 당신은 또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깼습니다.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종아리를 관통하는 순간 당신의 근육은 돌처럼 굳어버렸고 아무리 발을 움직이려 해도 마치 쇠사슬에 묶인 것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5분이 지났을까요? 통증은 서서히 가라앉았지만 그 자리엔 욱신거리는 잔여 통증이 새벽까지 당신을 괴롭혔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당신의 종아리는 마치 누군가 주먹으로 내리친 것처럼 멍든 느낌이었고 하루 종일 절뚝거리며 걸어야 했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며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만 벌써 세 번째입니다. 자다가 깨는 게 두려워 잠자리에 누울 때마다 오늘 밤은 또 쥐가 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가슴을 짓누릅니다. 여러분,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의 잠을 방해하는 그 고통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는 그 악몽 같은 순간을 겪지 않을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당신이 겪고 있는 그 순간을 의학적으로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다리에 쥐가 난다는 것은 의학 용어로 근육 경련 또는 불수의적 근육 수축이라고 부릅니다. 이 순간 당신의 종아리 근육, 특히 비복근과 가자미근이라는 두 개의 큰 근육이 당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최대한으로 수축합니다. 마치 고무줄을 한계까지 당긴 것처럼 근육 섬유들이 한꺼번에 뭉치면서 그 안에 신경 말단을 압박합니다. 이때 느껴지는 통증은 급성 염좌나 골절에 버금갈 정도로 극심합니다. 통증 척도로 보면 10점 만점에 7점에서 9점 사이, 사람에 따라서는 출산의 고통에 비유할 만큼 강렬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무서운 부분인데, 이 경련이 지속되는 동안 근육으로 가는 혈류가 차단됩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는 근육 세포들은 비명을 지르고 그 비명이 바로 당신이 느끼는 그 찢어지는 듯한 통증입니다. 경련이 끝난 후에도 근육 섬유 일부가 미세하게 손상되어 있고 젖산과 같은 대사 산물이 쌓여 있어 몇 시간에서 며칠까지 둔한 통증이 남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성인의 약 60%가 야간 다리 경련을 경험하며 이 중 20%는 일주일에 3번 이상 반복적으로 겪는다고 합니다. 당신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방치해도 되는 문제는 더더욱 아닙니다. 왜 당신의 다리에 쥐가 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또는 운동을 좀 심하게 해서라고 생각하시지만 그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원인들은 심각도 순으로 배열되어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십시오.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신호이며 만성질환의 초기 경고입니다. 습관적인 다리 경련이 당뇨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당뇨병은 말초신경을 서서히 파괴합니다. 이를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하는데 초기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야간 근육 경련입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혈액 속의 포도당이 신경세포를 둘러싼 보호막을 손상시킵니다. 마치 전선의 피복이 벗겨지듯이 신경이 노출되고 오작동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근육에 잘못된 신호가 전달되어 갑작스러운 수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지정맥류, 말초동맥질환, 심지어 심부전의 초기 단계에서도 다리 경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미국 FDA는 특히 시니어분들이 복용하는 약물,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 계열과 고혈압 약인 이뇨제가 다리 경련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두 번째, 당신의 몸이 외치는 갈증으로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당신의 근육은 전기 신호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전기 신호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바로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전해질입니다. 이 세 가지 미네랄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은 수축한 상태에서 풀릴 줄을 모릅니다. 마치 문을 닫는 것은 알지만 여는 법을 잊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야간 다리 경련 환자의 약 70%에서 혈중 마그네슘 수치가 정상 범위 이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탈수가 더해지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진해지고 전해질의 농도 균형이 깨집니다. 근육세포는 말라붙은 스펀지처럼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작은 자극에도 과민하게 반응하여 경련을 일으킵니다. 특히 여름철 에어컨 아래에서 자거나 겨울철 전기장판을 틀고 자면서 모르는 사이에 땀을 많이 흘리면 이런 탈수와 전해질 손실이 심화됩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의 정체입니다. 당신의 다리 근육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력을 거슬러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보내야 하는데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꽉 조이는 양말, 스타킹, 바지를 입으면 혈관이 압박되어 혈류가 느려집니다. 하지정맥류가 있는 경우 정맥 판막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혈액이 다리에 고이게 됩니다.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근육은 쉽게 피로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경련을 일으킵니다. 또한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경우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이 압박되어 다리 근육으로 가는 신호에 혼란이 생깁니다. 이런 신경 압박은 낮 동안에는 증상이 미미하지만 밤에 누워있을 때 특정 자세로 인해 악화되어 경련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과로와 스트레스입니다. 코로나19 이후 많은 시니어분들이 건강을 되찾기 위해 갑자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등산, 골프, 헬스장. 좋은 의도지만 준비되지 않은 근육에 갑작스러운 부하가 가해지면 미세 손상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손상된 근육 섬유는 회복 과정에서 더 쉽게 경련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신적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상황은 최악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시키는데 이 호르몬은 마그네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킵니다. 의학 채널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스트레스 자체가 마그네슘 소모를 촉진하여 근육 경련의 악순환을 만드는 것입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심리적 악순환입니다. 언제 또 쥐가 날까? 이런 예기 불안이 잠들기 전 당신의 몸을 긴장시킵니다.
긴장한 근육은 더 쉽게 경련을 일으키고 이것이 다시 불안을 키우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실제 환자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58세 박모 씨는 퇴직 후 우울감을 달래기 위해 매일 아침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는 괜찮았지만 3주차부터 거의 매일 밤 종아리 경련으로 잠을 설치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못 자니 낮에 피곤하고, 피곤하니 더 우울해지고, 우울하니 더 스트레스를 받는 악순환이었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마그네슘 결핍과 만성 탈수를 진단했고, 박모 씨는 내가 그렇게 심하게 운동한 것도 아닌데 라며 자책했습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악순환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흥미롭게도 우리 조상들도 이 문제로 고통받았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다리 경련을 전근이라고 불렀습니다. 전근은 사지의 근육과 맥이 당기면서 경련이 일어나 비틀리는 것처럼 아픈 증상을 의미합니다. 조상들은 이것을 기혈이 부족한 상태에서 찬 기운이 침입할 때 발생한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심한 구토와 설사로 인해 진액, 즉 수분과 전해질이 손실될 때 힘줄이 뒤틀린다고 설명했는데, 이는 현대의학의 탈수 및 전해질 불균형 이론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수백 년 전 의학자들이 이미 이 문제의 본질을 꿰뚫고 있었던 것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진액을 보충하는 처방으로 모과탕, 백작약 같은 한약재를 사용했습니다. 모과는 신맛이 강한 과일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힘줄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작약은 혈액을 보충하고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현대의학과 전통의학이 같은 진리를 다른 언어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종아리에 쥐가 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패닉 상태에서 아무렇게나 주무르거나 발을 꺾으면 오히려 근육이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응급처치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심호흡을 하면서 침착함을 유지하십시오. 공황은 근육을 더욱 긴장시킵니다.
그 다음 경련이 일어난 근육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늘려주십시오. 종아리 뒷면에 쥐가 났다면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당깁니다. 벽에 손을 짚고 아킬레스건을 늘리는 자세를 취하거나 앉아서 수건을 발바닥에 걸고 몸쪽으로 부드럽게 당기십시오. 절대로 급하게 당기지 마십시오. 마치 꽁꽁 언문을 조심스럽게 여는 것처럼 5초에 걸쳐 천천히 늘리고 3초 유지하는 것을 반복하십시오. 그 다음 경련 부위를 양손으로 감싸듯이 가볍게 마사지하십시오. 압력을 가하기보다는 혈류를 촉진하는 느낌으로 쓸어 올리듯이 문지르십시오. 다음으로 통증이 가라앉으면 따뜻한 수건이나 온찜질팩을 해당 부위에 대십시오. 온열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증가시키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십시오. 만약 집에 전해질 음료나 코코넛 워터가 있다면 더 좋습니다. 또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입니다. 얼음찜질을 하지 마십시오. 차가운 온도는 근육을 더 수축시킵니다. 경련 부위를 세게 주무르거나 두드리지 마십시오. 이미 손상된 근육 섬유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일어나서 걷지 마십시오. 근육이 완전히 이완되지 않은 상태에서 체중을 실으면 2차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치료보다 예방이 100배 1000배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들을 실천하면 90% 이상의 야간 다리 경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방으로 식생활 전략입니다. 당신의 식탁이 약국이 되어야 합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십시오. 매일 아침 호박씨 한 주먹 30g을 드십시오. 이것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40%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를 매 끼니마다 한 접시씩 드십시오. 아몬드 열알을 간식으로 드십시오. 통곡물빵이나 현미밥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십시오. 칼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드십시오. 바나나 하나에는 약 400mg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한 개, 특히 저녁 식사 후에 드십시오. 고구마를 쪄서 드시거나 토마토를 샐러드로 드십시오. 아보카도가 가능하다면 주 2-3회 섭취하십시오. 칼슘 보충입니다.
우유 한 잔, 멸치볶음 한 접시, 브로콜리 한 접시. 중요한 것은 칼슘과 마그네슘의 균형입니다. 칼슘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수분과 전해질입니다. 하루 1.52리터의 물을 마시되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십시오. 특히 운동 후나 땀을 많이 흘렸을 때는 소금 한 꼬집을 넣은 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드십시오. 취침 2시간 전에는 과도한 수분 섭취를 피하되 잠들기 30분 전 물 한 잔은 괜찮습니다. 두 번째, 취침 전 루틴을 만드십시오. 잠들기 30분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십시오. 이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샤워 후 종아리와 허벅지 스트레칭을 5-10분간 실시하십시오. 세 번째, 수면 환경을 바꿔보십시오. 다리가 차가워지지 않도록 얇은 양말을 신고 주무십시오. 무릎 아래에 얇은 베개를 받쳐 다리를 약간 높여서 주무십시오. 이는 정맥 환류를 돕습니다. 침구가 다리를 너무 압박하지 않도록 느슨하게 덮으십시오. 네 번째, 피해야 할 것들입니다. 저녁 6시 이후 카페인 섭취를 중단하십시오. 커피, 녹차, 초콜릿 모두 해당됩니다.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탈수를 유발합니다. 저녁 음주는 최소화하십시오. 취침 3시간 전부터는 격렬한 운동을 피하십시오. 만약 다음 증상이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하나, 일주일에 3회 이상 반복적으로 경련이 발생하는 경우. 둘, 스트레칭과 마사지로도 통증이 30분 이상 지속되는 경우. 셋, 경련과 함께 다리 부종, 피부색 변화, 차가운 느낌이 동반되는 경우. 넷, 다리 근력이 약해지거나 근육이 위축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 다섯, 허리 통증이나 저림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 여섯, 새로운 약물을 복용한 이후 경련이 시작된 경우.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심각한 기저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관 질환, 신경질환, 대사질환, 심지어 종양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나중에, 다음에라는 말은 당신의 건강을 담보로 한 도박입니다.
지금 당장 오늘 병원 예약을 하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환자의 완전한 회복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62세 최모 씨는 6개월 동안 거의 매일 밤 다리 경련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남편은 이미 3개월 전부터 따로 방을 쓰기 시작했고 딸은 엄마가 너무 예민해진 것 같다며 전화도 뜸해졌습니다. 최모 씨는 스스로를 가족의 짐이라고 생각하며 우울증 약까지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다리 경련으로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깬 최모 씨는 화장실 가는 길에 중심을 잃고 넘어져 손목에 금이 갔습니다. 응급실에 간 김에 정형외과 의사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최근 다리 경련이 자주 있으셨나요? 그 질문이 최모 씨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최모 씨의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당신의 몸도 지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리 경련이라는 겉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실은 당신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다리 경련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만성 질환의 초기 경고일 수 있고 약물 부작용의 신호일 수 있으며 전해질 불균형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올바른 식생활, 규칙적인 스트레칭, 적절한 수분 섭취, 그리고 수면 환경 개선만으로도 대부분의 경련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하십시오. 오늘 저녁 호박씨 한 줌과 바나나 하나를 드십시오. 오늘 밤 잠들기 전 5분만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내일 아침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만약 일주일에 3번 이상 경련이 반복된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오늘 제공된 모든 정보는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전문 의료인의 진단, 치료 또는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는 매우 다양하며 특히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보충제 복용 전에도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기 바라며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되는 경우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십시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그것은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돕는 작은 나눔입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과 함께 옆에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들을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선택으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행동하십시오. 당신은 고통 속에서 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